특별한 트럭은 특트럭 장원준 이사입니다. 지정 폐기물 수집 운반차 중에 소형 차량이라고 해도 될 겁니다. 아마 3.5톤 차량에 올라가 있는 지정 폐기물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지금 22년 등록한 차량입니다. 22년에 등록한 지정 폐기물 수집 운반업 하셨던 차량인데 실키로수가 아마 5만 킬로가 좀 안 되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지금 입고됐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잠깐 둘러볼게요. 차량 뭐 외부나 내부 모두 컨디션 깨끗합니다. 차량 컨디션 아주 좋고요. 보시면 뭐 페인트 벗겨진 데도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. 45,000km 탄 차가 뭐 거의 새 차라고 보셔도 될 거예요. 예, 타이어도 깨끗하고요. 보시면 프레임 쪽도 깨끗합니다. 뒷타이어도 좋고요. 한 스프링이나 깨진 데 없고요. 이렇게 보시면 최대 적재량, 최대 용량은 6,000리터입니다. 6,000리터 지정 폐기물 수집 운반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고요. 탱크 제작 라벨까지 다 들어 있습니다. 위험물 성능 안전 필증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등록 상표 여기 보시면 눈새김 탱크로리라고 되어 있네요. 예, 6,000리터 차대 번호까지 되어 있고, 예, 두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 두 칸으로 나눠져서 6,000리터의 폐유를 운반할 수 있는 폐유 운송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입고되어 있으니까 차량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 주시고 이 차량 좋은 사업 아이템으로 쓰시기 바랍니다. 내부도 보면 내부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돼요. 22년 6월에 제작했습니다. JMK라고 되어 있네요. 차량, 예, 이렇게 보시고 스틱 차량이고요. 의자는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. 리무진 시트 이렇게 풀 옵션도 좋고요. 키로수 45,814km. 예, 22년 6월에 등록했습니다. 예, 스틱이고요. 차량 내부도 세차가 끝난 상태라 깨끗합니다. 이 차량 필요하신 분 특트럭 장원준 이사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위험물 운반하는 지정 폐기물 수집 운반업 하시는 분들이 필요한 폐유 운송 차량 소개해 드렸습니다. 이 차량 잘 보시고 차량 필요하시면 특트럭 장원준 이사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